응? 이건 언니가 쓴 목간이잖아. 내 가슴이 하도 답답하여 어디에라도 말해야 할 것 같아 결국 여기에 남긴다. 부디 시영이와 보영이가 이것을 적절한 때에 발견하길. 그들은 무지하고 순진하여 아직 받아들이기엔 조금 이를 테니. 아찬 황치웅. 그자는 세간에 알려진 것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. 그 뱀과 같은 자의 속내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아마 우리 아버지밖에 없을 것이다. 나 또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니니.
형님.
오, 그래, 치웅이 왔는가?
아버지와 황치웅. 그들은 어릴 적부터 각별하여 형 아우하는 사이였더랬지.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황치웅의 태도가 돌변했다.
뭐라고?
못 들었는가? 이제부터 나에게 예를 갖추란 말이다. 아찬 나으리라 부르란 말이다. 나는 육두품 아찬이고 자네는 나보다 골품이 낮으니 당연지사한 일 아닌가?
그렇지만 우린 그 빌어먹을 골품 따위 신경 쓰지 않기로 하지 않았는가? 적어도 우리 둘이 있을 땐 편하게 형 아우 하자고 자네가 먼저 그러지 않았는가?